나의 조국 한석산, 오천만 역사의 칠천만 단군의 위대한 후예들, 참된 애국 혼불을 불러일으킨 장엄한 웅비, 자꾸만 흔들어 깨우는 천지 기운, 조용한 아침의 나라, 내 조국 내 겨레, 두 갈래로 갈린 남과 북, 한 혈육 남과 북의 혈맥을 이어 온 우리가 하나, 배달 민족의 투혼으로 영원히 영원히 꺼지지 않는 내 조국, 찬란한 내일이 찾아올 것이다. 오늘은 소망, 인류는 희망, 젊음이여 가슴을 펴라. 조국이여 날개를 펴라. 마음껏 하늘을 비상하라. 더 높이, 더 멀리 온 누리로 퍼져나가라. 너희는 모두가 세상의 빛이 오라.
와우. 힘찬 낭송 나의 조국 정해정. 아, 문학사랑신문의 이사장으로 계시면서 또 시인이기도 하는데 낭송까지 이렇게 울울하게 아주 잘해주십니다.